자, 우리 본주님 좀 다양하게 컨텐츠 맡겨주셨는데요. 첫 번째로 룬을 녹여달라고 하셨습니다. 예, 티제이 쿠폰도 있고 룬 변환석 하나가 있는데, 근데 나는 왜 항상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걸 녹인다고 표현을 하는지 모르겠는데, 뭐 어쨌든 자, 본주님 이 룬이고요. 오늘 스펙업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확률이요 높아요. 육십 퍼센트면은요 이건 뜬 거죠. 솔직히 말해서 이게 안 뜨면 사람이 아니에요. 예, 그쵸? 이 정도는 가볍게 뜹니다. 두 번째부터도 뭐 오십일 퍼센트니까 얘까지도 뜨는 거지. 솔직히 오십일 퍼센트면 안 뜰 리가 없어요. 자, 살다 보면 뭐 별일 다 있으니까 네, 그럴 수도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수호성을 좀 가달라고 하셨는데, 자, 아홉 장 중에 하나고 수호석은 여섯 개가 들어갑니다.
제이엠님.
오늘은 느낌이 칠 번이네요. 바로 내립니다. 한 번에 뚫리면 진짜 대박인데. 제발! 아우, 까비. 네, 재물 좋았죠. 십일 퍼센트가 뜨는 게 이상했었고요. 자, 이제 연금인데요. 어이구, 야, 이 뭐야, 이거. 형님! 아니, 땔감을 그냥 엄청나게 준비해 주셨네. 강화까지 다 해가지고. 와. 자, 연금 뭐, 주저하지 않고 스피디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될놈 되리죠. 연금 총 일곱 번입니다. 첫 번째 거는 조금 아쉬움이 남는 구슬이 나왔고요. 근데 어차피 지금 본주님 이거 전변 티제이 다 재물이거든요. 그 다음도 가봅시다. 두 번째 도전 갈게요. 뜰 수 있어요. 저 요새 연금 손 괜찮습니다. 오늘은 아닌가? 자, 두 번째까지도 일단은 실패. 이상한 거 나왔고. 아, 어렵네. 룬이냐, 룬? 룬! 룬! 까비. 살천의 활이 나왔고. 아, 뭐야, 이거. 아니, 오늘은 왜 이렇게 파란색만 잔뜩 뜨지? 아니네. 아, 아니, 근데 구슬 색깔이 이럴 때 영웅템 안 나와요, 형들? 몰라서 그래. 좀 좋은 거라도 나오던가. 어? 아니, 잠깐만. 아니, 이건 색깔이 씨발 썩었네. 이건 뭐 하는 거야? 아니, 구슬 색깔도 탔냐, 씨발. 내가 그렇게 태우냐? 엔씨야, 이거 뭐 하는 거냐, 이게. 야, 이게 일곱 번째거든요? 아니, 이게 이 연타로 이런 게 나와? 진짜 얼탱이가 없네. 뭐 하는 거냐, 이게. 마지막이거든요? 아, 야, 안 된다. 연금 너무 어렵다. 파란색 구슬에서도 영웅이 나올 수 있는데, 아, 더럽게 안 나오네. 이 남아있는 땔감들 어떻게 할까요, 형님, 이거? 이건 그냥 두고 갈까요, 형님? 진짜 기똥차게 녹이네. 아, 본주님이 전부 다 태워버리라고 하십니다. 아홉 번째입니다.
아니, 한 번만 좀 주라. 이쑤시개 같은 거 주지 말고. 아이, 이쑤시개, 씨. 이건 뭐야? 무관 방패인가? 아유, 씨. 리얼 찐막입니다, 찐막. 제발, 마지막에는 반전 있겠지? 아니네요. 반전 없네. 자, 이렇게 더블 무관방패 가져가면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고요. 지금까지가 다 재물이고 이제 티제이입니다. 자, 티제이 쿠폰 가겠습니다. 인형 먼저 가볼게요. 자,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도전이시고요. 지금 유니콘을 보유 중이신데 형님 이거 어떻게 고르라고 말씀 혹시 해주셨나요? 이거 뭐 고르고 가라요? 그냥 데스인가요 형님? 아니면 뭐 다른 겁니까? 뭐 오우거 킹인가요? 뭐 어떤 건가요 형님? 그걸 안 알려주셨네. 그래, 데스 가자. 어, 데스가 제일 괜찮아. 중복으로 좀 가달라고 하셨어요. 자, 바로 갑니다. 뭐 어차피 중복 안 나오면 되죠. 노중복 하나 있는데 그게 나오면 됩니다. 예, 전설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컬렉 미치니까 그냥 또 가줘야지. 누를게요. 쓰리, 투, 원, 제발. 데스? 아유, 야, 진짜 한 번만 주라, 씨. 아우. 자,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인형을 조졌지만은 변신으로 가볼게요. 자, 변신 뭐 당연히 드슬입니다. 예, 드슬 골라주고 얘도 전부 다 중복으로 골라달라고 하셨거든요. 보라색깔 위주로 넣자. 보라색, 보라색, 둘이 섞으면 보라색, 보라색이 없는데? 아, 얘 보라색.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아, 그러니까요. 저도 좀 이번에 드슬 뜨는 것 좀 보고 싶어요. 네, 아, 드슬아 감사합니다. 바로 갈게요. 제발 떴으면 좋겠다. 소원이다. 예, 드슬은 이쁘지, 솔직히. 볼수록 괜찮죠, 애가. 바로 눌러볼게요. 쓰리, 투, 원, 제발! 제발! 부탁이야! 아니, 저 한 번만 줘야 썩을 새끼들아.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, 이거. 아, 자, 확률 이십 퍼센트로 좀 올려주라, 이거는. 너무한다, 진짜. 에이, 진짜 더러운 새끼들, 진짜. 아, 욕 안 해야 되는데 자꾸 욕을 하네. 아, 씨. 아, 엔씨분들 좀 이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요. 입에서 욕 좀 안 나오게 해주세요, 제발. 아우, 진짜 쌍욕 졸라 받고 싶네. 자, 우리 본주님 아직 안 끝났습니다. 다 확정해가지고 일 트씩 더 가보겠습니다. 아, 근데 나는 받아도 내가 할 말 못하게 막으면 난 안 해요. 내가 지금처럼 방송 못하면 나는 음, 안 받는다. 이런 식으로 해야죠. 자, 바로 둘 다 확정합니다. 깔끔하게 확정 받고 인형부터 갈게요. 재물 없습니다. 아까 그거 두 개가 재물이고요. 자동 등록으로 갈게요. 네, 전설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, 형님들. 그렇게 번개 한번 봅시다. 자, 눌러볼게요. 오늘 좀 너무 안 나오는데 눌러보겠습니다. 자, 삼, 이, 일, 가자. 야, 이건 쳤다, 진짜. 인간적으로 나왔다, 이거는.
Nope.
아니, 왜 안 주냐고, 왜. 진짜 왜 안 줘요. 아니, 썩을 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, 썩을 새끼들. 정말 너무하잖아, 이거는. 재물 좋았어. 자, 변신만 뜨면 모든 게 용서가 됩니다. 괜찮아, 할 수 있어. 가자.
뜰 수 있습니다. 안 녹이겠습니다. 이건 띄울 겁니다. 이건 녹이면 진짜 안 돼. 아, 제발 나와야 돼, 진짜. 가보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. 이건 나온다. 진짜. 야, 게랭이라도 좀 주라. 그냥 줘라. 아, 씨발, 진짜 존나 짜증난다. 이거는. 와, 여기 안 나올 수가 없네. 너무하네. 아니, 보라 색깔 달랬지, 누가 보라 색깔 영변 달랬냐고. 내가 언제 아이비를 왜 줘. 너무 불탔어요. 지금 전창으로도 지금 되게 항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정말 너무 죄송하고요. 지금 덥다는 분 죄송합니다. 아, 본주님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맡겨주신 컨텐츠가 티제이 쿠폰 맡겨주셨고요. 자, 변신 쿠폰은 전설 변신 쿠폰이고요. 인형 같은 경우에는 합성인데 요게 재물이라 하셨습니다. 아, 파란 색깔 열세 장. 정확히 세 번 도전인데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얘가 금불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다크엘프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은기사 마을 가서 네, 블루디카 옆에서 하겠습니다. 여기 자리 아시죠, 형님들? 물론 처음 왔습니다. 자, 요렇게 한번 해보죠. 아, 뭐야, 이 새끼 내 얼굴 가리면 어떡해. 장난치냐? 자, 요렇게 해서 뭔가 약간 좀 느낌 비슷하죠? 요 자리에서 한번 같이 자세 잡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뱀파 나왔으면 좋겠다고요? 바로 가봅시다. 뱀파 뽑아보죠. 우리 본주 형님이 뱀파 원하는데 집어 넣어라도 주지 좀. 네, 근데 안 나오죠. 이거 썩을 거. 괜찮아요. 뱀파 없었으니까 뭐 괜찮고요. 두 번째 합성입니다. 뱀파 얘도 없어요. 안 들어있습니다. 안 치는 게 낫고요. 자, 세 번째 재물 갈게요. 세 번째. 자, 갑니다. 세 번째 합성. 뱀파. 아, 안 들어있네. 아, 셀이 어서오고. 자, 이제 마지막이거든요. 네 번째 합성. 아, 나와야 되는데? 아니, 뱀파 왜 안 넣어주냐고! 불덩어리만 넣어주고, 썩을 거. 자, 일단은 이제 희귀 인형은 그냥 몽창 다 말아먹었고, 메인 컨텐츠 가겠습니다. 변신 쿠폰입니다. 자, 여기에서 이제 골라야 되는 게, 그치, 전설 변신인데 드스를 골라서 가시고, 블루디카, 그치, 고르고, 창레드, 활레드, 두 개는 중복으로 해달라고요. 이거 왜 중복으로 하시죠, 형님? 아이비도 있는데? 이게 그래도 나름 좀 괜찮은 친구들인데 골라서 가는 게 맞지 않나. 그러니까 이실로테도 지금 있고, 대포도 있는데, 본주님 의견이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. 중복 두 개 이렇게 골라가지고 허락 받고 갈게요. 인형 재물 네 개 정도면은 나쁘지 않죠. 바로 한번 눌러볼게요. 자, 쓰리, 투, 원, 갑니다. 오늘은요, 제발! 아우, 야, 진짜 좀 주지. 진짜 썩을 거 왜 이렇게 안 나오냐, 요새. 예, 일단은 노중복, 활레드가 나왔고요, 본주님. 활레드 바로 확정하고 나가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, 형님. 아, 예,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했고요, 형님. 네, 들어가 보겠습니다. 나 언제쯤이면 사과 안 할까?